스마트폰으로 이쁘게 사진 찍기. 오늘은 맥문동 사진을 이쁘게 찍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자세에서는 맥문동을 이쁘게 표현할 수 없습니다. 자세를 좀 낮추면, 자, 보랏빛 유혹의 맥문동이 뒤쪽으로는 쫙 깔려 있죠. 앞에 있는 꽃들은 정확히 색깔과 꽃망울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떤 사진이나 수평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지금 현재 수평을 잡아서 맥문동과 함께 산책하는 시민들을 담아봤습니다. 우리가 원하는 게 맥문동이기 때문에 하늘과 소나무는 조금 다음에 찍기로 하고 오늘은 맥문동의 주제를 맞춰봤습니다. 맥문동 꽃을 이렇게 낮은 자세에서 찍게 되면 겹치는 꽃들이 조화가 보라색을 빽빽하게 둘러싸여 주면서 색이 조화를 적당히 맞춰줄 수 있습니다. 이곳은 맥문동뿐 아니라 소나무도 굉장히 멋스러워서 사진에 담기 좋은 곳입니다. 모든 꽃을 이와 같은 방법으로 찍는 건 아닙니다. 다만 맥문동처럼 꽃을 부각시킬 수 있는 입체가 작거나 또 보라빛이 유혹을 함께 거들고 싶을 때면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지금 저쪽에서 촬영하고 계시는 분 위치에 찍고자 하는 인물을 놓고 각도를 잡으셔도 맥문동과 함께 사람을 조화롭게 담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찍었죠, 애들을. 여기보다는 지금 저 서 있는 저 사진을 찍고 계시는 분, 예? 찍는 분 말고 찍고 계시는 분 위치에다가 놓으시고 이쯤에서 맥문동을 좀 많이 잡아주시고 애들을 넣어주시면 소나무와 함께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네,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?
응, 응, 응.
어떠세요? 선생님들이 찍을 때랑 제 찍을 때랑, 네, 위치도 지금은 요 앞에 맥문동이 많이 깔려 있어요.
좋네.
보라빛을 제대로 열 수 있고, 다만 애들이 저쪽에서 좀만 포즈를 해주시면 두 손을 이렇게 든다던가 이런 방법으로, 네. 그러면 저 손님 지나간 다음에 손을 이렇게 흔들어줘. 그냥 쥐고 있기보다는 이렇게 손을 쫙 펴고, 그래.
옳지, 옳지, 옳지.
자, 그 다음에 둘이 좀 넓혀설래? 자, 손을 쥐어. 손을 쥐고,
손잡고, 손잡고.
손 잡고, 그렇지. 어, 둘이 손 잡고 팔을 높이 해주고.
자, 이렇게 찍으면 애들한테도 기념되고 후에도 어, 어디에서 찍었는지 기억이 날 것 같습니다.
아, 멋지네.
어떠세요? 만족하세요?
예, 예, 만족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자, 오늘은 현장에서 맥문동 찍는 방법 여러분들한테 촬영 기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